아, 여기는 준영이 진아방. 아무것도 안 했지만 일단 침대부터 왔습니다. 아, 여기 누구예요? 뭐예요? 뭘.
헤엄쳐요.
헤엄쳐요? 준영이는?
음, 호랑이.
호랑이야. 아, 이 층 침대 하니까 좋아요.
네.
이야, 진아 한번, 진아 기도 한번 해보세요.
자, 여기.
감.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렇게 세상도 만들어주고 이렇게 침대도 만들어주니까 좀 감사합니다. 우리가 앞으로 아버님한테 기도 많이 해드릴게요.
준영이도 기도해보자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아멘. 하나님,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
기도해보자.
오늘 이 침대 너무 재밌었는데 엄마 힘들었어요. 그리고 우리 오늘 어린이집에 제일 좋은 하루였어요. 그리고 침대에서 진아가 출발하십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아멘. 여기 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.
진아가 출발하십니다.
맞아.
하나님 감사합니다.
사랑해요.
사랑해요. 너 밑으로 내려가 봐.